안녕하세요, 똑순입니다. 새해를 맞아 올해는 꼭 이루고 싶은 목표 한 가지씩 정하잖아요. 다양한 목표들 가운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다짐은 바로 다이어트라고 합니다. 오늘은 다이어트를 결심한 분들을 위해 다이어트에 관한 신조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겠어. 이제 아가리어터는 그만. 케토제닉 다이어트를 위해 방탄커피를 마시고 치팅 데이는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가져야지. 2주 후에 SNS에 눈바디 올릴게요. 올해는 꼭 다이어트 성공해서 유지어터가 될 거야. 네, 이 대화 속의 단어들을 얼마나 이해하셨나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가리어터입니다. 우리의 입을 속되게 이르는 아가리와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의 다이어트의 합성어인데요. 매번 나 살 뺄 거야 라고 다짐은 하지만 맛있는 음식 앞에서만 서면 내일로 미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입으로만 항상 다이어트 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아가리어터라고 합니다. 사실 거의 다 대부분이 아가리어터가 아닌가. 두 번째, 케토제닉 다이어트는 지난해 열풍을 불었던 다이어트 방식인데요. 지방의 섭취를 늘리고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이는 식이요법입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을 줄여서 저탄고지 다이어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1920년대 어린이 간질 환자와 뇌종양 환자 치료를 위해 만들어진 식이요법이라고 하네요. 이 살찌는 주범인 탄수화물의 섭취를 대폭 줄이고 지방을 섭취해 주 에너지원으로 쓰는 방법인데요. 실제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여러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바 있습니다. 케토제닉 다이어트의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키토 김밥인데요. 김밥에 탄수화물인 밥을 빼고 달걀 지단을 가득 채워서 채소와 베이컨, 치즈 등으로 만든 김밥입니다. 지난해 많은 김밥집에서 이 키토 김밥을 메뉴로 내놔서 인기를 끌고 있고요. 가수 엄정화 씨가 대표적으로 케토제닉 식단으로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유튜브에서 탄수화물을 생략하고 채소와 해산물로만 만든 짬뽕 레시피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방탄커피는 뭘까요? 이 역시 케토제닉 다이어트의 한 종류인데요. 방탄커피는 미국 실리콘밸리 사업가이자 최강의 식사의 저자 데이비드 아스프리가가 소개한 커피입니다. 총알도 막을 수 있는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커피라는 뜻인데요. 아메리카노에 천연버터나 MCT 오일을 넣어서 만든 커피입니다. 저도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방탄커피를 마시고 있는데요. 커피를 마시고 나면 조금 포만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다른 음식은 생각나지 않게 해줍니다. 대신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빵이나 과자 같은 간식과는 함께 먹어서는 안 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단어는 치팅 데이인데요. 속이다 라는 뜻의 치팅과 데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식단 관리를 하다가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는 날을 하루 정하는데요. 그날을 바로 치팅 데이라고 합니다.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 정도 치팅 데이를 갖는데요. 매일 치팅 데이를 갖는다면 다이어트는 포기했다고 봐야겠죠.
혹시 헬스장이나 체육관에서 체지방을 분석하는 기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기계가 바로 인바디입니다. 인바디에서 파생된 단어 눈바디는 눈으로 거울을 통해 몸에 살이 얼마나 빠졌는지를 확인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보면 SNS에 내 몸이 변해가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것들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눈으로 내 몸에 빠진 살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는 눈바디의 일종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지어터는 뭘까요? 유지하다의 유지와 다이어터의 합성어인데요. 다이어트에 성공한 후 완성된 몸매를 유지하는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사실 다이어트는 살을 빼는 것보다 요요 현상을 겪지 않고 유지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 힘든 일을 해낸 사람들에게 유지어터라고 불러주면 됩니다. 올해는 다이어트 꼭 성공해서 모두 유지어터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